안녕하세요, 테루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제로, 예, 따끈따끈한 신작 리세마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리세마라가 굉장히 빠르고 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가볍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어, 한 삼 분 컷 정도 될 것 같고, 예, 플레이어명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대충 시작을 해볼게요. 굉장히 스토리 중심의 게임인데, 네, 리세마라 목적상 굉장히 스토리는 다 스킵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어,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리세마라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マジ かよ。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네, 스토리 분기점마다 이렇게, 어, 행, 행동을 바꿔가지고, 어, 스토리 분기를 나눌 수 있고요. 음, 네. 이 리제로 워낙 유명한 아이피다 보니까 아마 애니, 애니메이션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네, 원작 그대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작 이상으로 뭐 서브 스토리라든지 아니면 외전이라든지, 어, 내용이 굉장히 충실하게 잘 진행된다고 하니까, 예, 게임을 아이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いよいよ。
네, 우선은 다 스킵 스킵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공격 화면이 나오는데 배틀 모드는 뭐 그렇게 다이나믹하진 않아요. 뭐 속성도 있고 스킬도 있긴 한데, 에, 그다지, 예, 전투가 강조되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모션도 약간 어설프고 한 요 정도 느낌입니다.
蹴散らしてやるぜ。
뭐 궁극기도 있어요. 예, 세 개 스킬 중에, 예, 궁극기를 쓰면은 뭐 이렇게 조금 컷신도 나오고
消え検地どもめ。
요런 느낌입니다. 아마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게임인 것 같아요. 좋아, 어, 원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토리 보는 재미로 한다 라고 하시고요.
みんな無事か？
원작에 대한 애정이 없거나 잘 모르시면은, 에, 뭐 그다지 재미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음, 자, 스토리 조금만 더 가면은, 네, 바로 뽑기가 진행됩니다. 리세마라 포인트까지 가는 게 되게 빠르기 때문에, 네, 순식간에 뽑기를 할 수 있어요. 네, 스킵. 네, 본편 들어왔고요. 스킵. 탐색을 좀 해야 돼요. 네, 스킵. 그리고 아마 원작대로 얘기가 진행되는 것 같아요. 정지. 그리고 스킵.
과일 가게 아저씨 나왔고요.
おう兄ちゃん、変わった格好してんな。
넘어가고, 과일은 뭐 엔화로는 살 수 없겠지.
で、リンガ、どうだ？
예, 원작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스토리가 다 진행됐고, 이제 여기부터 이제 리세마라 포인트입니다.
そうか。いやいや。
예, 뽑기 하세요 이런 거예요.
ああ。
시온이 알려주네요. 처음 네 개 뽑기는 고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별거 없고요. 튜토리얼 목적상 네, 고정 뽑기로 이렇게 네 개 진행되고요. 자, 뭐 얼마 안 지났지만 여기가 리세마라 포인트입니다.
すげえ。
そうですね。
네, 잘 뽑아라 이런 거고요.
ああ。
バーンと行きましょう。
네, 기본 설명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부터 리셋을 해서 열심히 뽑으면 되는데, 네, 공지들 다 한 번씩 다 보고요. 강제로 좀 보게 돼 있어요. 네, 이런 것들 뭐 이벤트도 다 보고 보고 네, 봅시다. 이렇게 받고, 음, 박스 네, 다 수령하면 돼요. 뽑기를 해야 되니까 처음에 아티팩트 같은 거를 하나 주고요.
レイザース辺境伯の使用人、レムと申します。
그리고 네, 삼성 램을 하나 줍니다. 어, 램이 뭐 인기가 많은 캐릭터이긴 하지만 이 게임에서 성능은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렇게 왔고, 자, 이제 바로 뽑기를 하면 되는데, 이 뽑기 전에 어, 쿠폰을 먼저 쓸 수 있어요. 쿠폰 먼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쿠폰인데 공식 사이트 접속, 요 주소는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이쪽으로 입력하면은 굉장히 뽑기권을 많이 주는데, 계정 아이디를 사-, 확인하는 방법은 네, 메뉴 가셔가지고 좀 렉이 걸렸네요. 여기 아래 보면은 조금 작게 타이틀 화면 가기가 있어요. 여기 가시면은 계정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 귀찮긴 한데 씨 삼 엔 어쩌고 저쩌고, 네, 저게 제 계정 아이디고요. 엔 비 브이 에프 사사 브이 와이 디 육 여기서 확인을 해서 네, 저는 메모장에 썼고요. 넣고 확인 코드 F, F O S X Y, 어, 뭐 대소문자 구분이 되나봐요. E Y I 숫자 구 Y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쿠폰까지 썼고요. 이제 바로 들어가면은 게스트를 로그인 하면은 네, 건너뛰고요. 바로 쿠폰을 쓸 수 있어요.
화면을 다시 돌리고요.
こんにち は。
자, 여기 쿠폰을 써서 또 왔죠.
Good afternoon。
이 쿠폰 정보는 뭐 사전 예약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네, 계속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썼는데 계속 쓰더라고요. 네, 계정당 한 번이겠지만 이렇게 받고요. 자, 바로 뽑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뽑아볼게요. 어, 누굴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따 먼저 다음에 정리를 해볼게요. 삼성 캐릭터 확-, 확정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티켓권 스물일곱 개, 그리고 현금성 재화인 마법석 열다섯 개 해서 한 사십 뽑 넘게를 진행할 수 있겠네요. 우선 삼성부터 먼저 기분 좋게 뽑아봅-, 뽑아봅시다. 네, 삼성 뽑기. 어, 사십 뽑인데 삼성 확률이 한 이 점 오 퍼센트라서 뭐 한 삼성 한 최소 두 개, 욕심 부리면은 한 세 개까지는 들고 시작한다고 해요. 어, 예. 좋은 캐릭터가 나왔네요. 네, 원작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죠. 아, 얘는 뽑기 이펙트군요. 예, 제가 나오진 않았어요. 제가 굉장히 일 티어인데, 예, 그냥 이펙트였어요.
鉄の牙の副団長。
예, 철의 어금니, 티비. 예, 티비는 티어 표상에 없는 캐릭터인데, 예, 일단은 뭐 뽑았고요. 오케이. 아, 그리고 티켓 있는 거 나머지 다 써봅시다. 이십육 뽑 있는데 쭉 쭉쭉쭉 뽑아봐요. 삼성이 잘 안 나와요. 예, 안 나왔죠? 망했죠? 아, 뽑기 계속하면 되는데 잠깐 확률 좀 볼게요. 음, 십 회 뽑기에서 확률은 보시면은 삼성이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네, 우리가 뽑아야 되는 게 이게 이따 보겠지만 에밀리아, 그리고 스바루, 그리고 베아트리스, 미미 요 네 개인데 에밀리아, 스바루, 베아트리스, 미미 요 네 개인데 개별 확률은 영 점 일삼팔 퍼센트예요. 이 중에 한 두 개 정도 나오면 시작할 만한데, 예, 리세마라 난이도는 좀 빡센 것 같습니다. 계속 뽑아볼게요. 삼성 확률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체감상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한, 어, 무지개 뭔가 나온 것 같아요. 네, 나왔죠? 아, 예, 이렇게 아티팩트가 같이 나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확률이 빡센 것 같습니다.
お嬢の番犬や。
음, 철의 송곳니만 계속 나오네요.
頼むわ。ま、よろしゅう頼むわ。
네. 강한 야수의 전사가 나왔어요. 네, 이성이고요. 일성. 삼성이 두 개나 나왔는데, 예, 제가 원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뽑고 그 다음에 일 뽑씩 그냥 계속 뽑을 수 있어요. 나머지 쭉쭉쭉 뽑아봅시다.
네, 잘 안 나오네요. 일 뽑씩 뽑는 거는 뭐 뽑는 건데 이거 미래를 위해서는 예, 아무래도 십 뽑을 한 번에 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예, 뽑기권을 좀 아껴두시는 거 좋고요. 근데 저희는 뭐 리세마라 목적상 예, 그냥 계속 계속 돌립니다. 예, 안 나오죠. 예, 거의 뭐 망이네요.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잘 안 나와요. 이게 제 손이 문제인지 뭐 잘 모르겠지만 티켓은 꽉 났고요. 예, 마법석 열다섯 개인데 음, 이 친구가 뭐 별로 그렇게 티어표가 높지 않기 때문에 아래 걸로 뽑아볼게요. 한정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는 편이라서 뭐 마법석을 좀 아껴야 된다 이런 의견도 많이 있긴 한데 예, 리세마라 목적상 그냥 쭉 뽑아볼게요. 예, 또 꽝이고 예, 무료 뽑기도 달려보고요. 음, 안 나오면은 예, 뭐 단뽑을 더 할 수 있긴 한데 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네, 데이터 초기화하는 방법이랑 티어표 보는 법 좀 볼게요. 자, 메인 화면 가셔서 여기 미션을 조금 더 완료하면은 몇 뽑 더 할 수 있긴 한데 예, 그건 시간 관계상 그냥 좀 넘어갈게요. 네, 계정 연동하거나 아니면 뭐 홈 화면, 캐릭터 입수 이렇게 하면은 일 뽑을 더 할 수 있긴 한데 네, 이거는 그냥 한번 나중에 한번 돌려보시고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데이터를 초기화해야 되는데 뭐 별거 없어요. 자, 다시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서 화면을 좀 키울게요. 와서 설정 뭐 많이 해보셨죠? 데이터 초기화하는 방법. 애플리케이션을 가셔서 네, 이렇게 리제로로 가신 다음에 저장소, 네, 데이터 지우기. 이게 애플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쨌든 비슷한 느낌으로 설정해서 앱 정보 가서 데이터를 지우시면 돼요. 오신 다음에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계정 정보가 다시 초기화돼서 예, 깔끔하게 게스트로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요렇게 돌리시면 되고요. 이 아이피당 게스트 계정을 생성할, 생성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다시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 아이피당 계정, 게스트 생성하는 횟수가 뭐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으로 제한이 됐답니다. 그래서 막 리셋하다가 어, 나는 게스트 더 생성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네, 뭐 브이피엔 같은 거 접속하셔서 브이피엔으로 아이피를 살짝살짝 바꿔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게스트 계정을 계속 쓸 수 있습니다. 뭐 스위스 지역으로 바꾸시든지 뭐 독일, 프랑스, 뭐 영국, 일본 아, 아무데나 아이피를 좀 바꿔주시면은 게스트 계정 몇 개 더 만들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리세, 리세마라 tier표 좀 볼게요. 자, 현 시점 기준 리세마라 tier표, 이 현 시점은 작년에 구월 일본 서버에 런칭했을 때 그 시점이고요. 예, 지금은 아니고 이 완전 초창기 때는 아까 말씀드린 베아트리스, 네, 이렇게 좋은 스킬, 에밀리아, 네, 황속성의 네, 공격, 그리고 스바루, 네, 주인공이죠. 이렇게 해서 요 세 명을 뽑으면 된다. 예, 세 명 중에 하나 들고 가라. 그 밑에 렘이랑 티비, 예, 제가 방금 뽑은 티비, 그리고 뭐 이런 친구들, 그리고 여기 외에 미미, 미미라는 친구가 굉장히 체감이 좋다고 하니까 미미까지 생각해서 미미랑 예, 베아트리스, 에밀리아, 스바루 요렇게 중에 한 두 개 정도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번외로 일본 서버 예, LIM, 네, 리제로, 이게 완전 최신 버전인데 공략이 좀 세부적으로 좀 필요하다 싶으면은 하나씩 좀 보시면 될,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완전 최신 버전인데 에스에스 클래스, 이 게임이 한정이나 아니면 캐릭터가 수시로 추가되는 편이기 때문에 예, 좀 보시고 뽑으시면 되고요. 아까 있었던 친구들은 뭐 거의 다 후순위로 밀리지만 예, 베아트리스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요. 베아트리스나 여기 예, 이 친구 에밀리아, 음, 여전히 강력한 모습이고, 네, 스바루는 어디 없어졌, 아, 여기 있네요. A 클래스로 떨어졌네요. 뭐 어쨌든 이거 요거 둘 다 보시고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여기 쿠폰 주소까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리세 하시는 분들, 특히 네, 리제로 좋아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게 좋은 캐릭터 뽑으셔서 재밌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